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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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선생님 아까부터 자꾸 끌어당겨 남아. 아! 애들 졸라 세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쌈탁입니다. 오늘 할 게임 오버워치 간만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et it. 자, 빠데 한 판 조지고 갑시다. 빠데 한 판 조지고 전리품 상자 좀 엎고 갑시다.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Yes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Yes. 일단 레킹볼 조집시다. 갑시다. 아, 저.
건조하고 불쾌한 햄스터에게 적합.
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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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,
적의 공격까지 30초.
루. 그래, 고맙다. 인사 어떻게 해?
4,
안녕.
2, 1. 공격이 시작.
후, 바로 그냥 몸통 박치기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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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돼, 알려줘. 바로 갑시다. 음, 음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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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 죽어. 야, 내가 죽겠다. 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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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오케이, 잘했어. 우리 메르시 잘해. 힐 잘 주네. 힐 더 줘. 풀피 채워줘. 풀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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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풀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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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피. 메르시 어디 갔어? 아씨. 아.
패배.
빠데라서 괜찮아. 바로 경쟁 들어갑니다. 바로 경쟁전. 아, 뭐하지? 공격하면 12분 걸리네. 이거 쓸 수 있거든, 근데? 그래서 7분이나 걸려. 아, 레전드. 바로 돌격 간다. 공격은 못하겠어. 너무 오래 걸려, 인간적으로.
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.
올케야 in the 3.
영웅을
다크 in the 3. 바로 공격이니까 바로 뚫을 수 있게, 였어. 아, 여기 있네. 레킹볼. 우리 햄찌. 귀여운 햄찌. 햄스터. 닥쳐.
3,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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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아! 어씨. 자, 뚫읍시다. 나와. 아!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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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들어가자. 나가, 나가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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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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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야, 다다다다다. 아, 미친 겐지 존나 따라와. 아, 야야야야야. 겐지 미친 듯이 따라오네.
아, 야, 똑커니? <laughs>
햄스터 부활 성공.
존나 따라와. 사이코인가봐. 야, 이렇게 죽는다고? 아니야, 선생님. 존나 세네, 진짜. 돼지 개센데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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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선생님, 아까부터 자꾸 끌어당겨, 남아. 아! 애들 졸라 세네. 야, 개 미친 녹는데, 그냥? 하고 개달라는데? 아, 힐을 안 줘, 애들이. 따봐. 아, 미친 것 같아. 항상 경쟁하면 지더라. 나갔어, 미친, 우리 팀. 우리 팀이니?
0대 0.
아, 리얼. 아, 스바. 아, 네. 졌어. 아니, 팀워크가 안 맞아. 내가 못한 게 아니야. 애들 못하는데, 이게? 아, 씨, 공격을 할까? 한번 해보자. 되겠지, 뭐. 오케이. 바로 잡혔어요. 좋아요. 아, 보입시다. 나 공격이야. 공격수. 뭐하지? 나 원래 정크랫 주로 자주 했는데. 정크랫 할까? 와, 이거 뭐야. 이거 할래. 정크랫이 좀 할만하더라고, 나랑. 나한테 맞더라, 캐릭터가. 둔, 두루둔, 두루둔, 두두둔.
1.
가자, 가자, 가자. 날아가! 여기서 견제 졸라 해야 돼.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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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죽었다. 오케이, 견제, 견제. 힐 좀! 힐 좀, 힐 좀, 힐 좀, 힐 좀. 돼지야! 로드 돼지야! 힐 좀 주세요. 힐, 힐, 힐. 아, 돼지, 씨야. 저 갈고리 진짜 미치겠다, 야. 아. 날아가, 날아가. 오케이. 날아가. 아, 왜 여기까지 왔어, 알리야, 저거. 아, 선사, 아, 진짜 돼지, 이 새끼야. 아, 진짜 돼지, 씨. 아, 돼지 존나 잘 끌어당긴다, 쟤. 날아가. 여기 쏴. 견제 졸라 해, 여기. 돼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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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야. 아, 돼지야. 모르겠네. 아, 돼지 때문에 살 수가 없다, 씨발. 돼지, 아, 돼지 죽었구나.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아까 날 잘 때렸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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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트랩 하나 깔아주고. 누가 밟을지는 모르겠다만. 힐 좀 주세요, 제발. 아니, 힐러가 아까 힐 잘 주더니 왜 그래?
아, 씨. 나이스. 욕한 거 사과합니다. 힐러 잘해. 좁혔다. 좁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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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혔다. 아! 옌병.
점수
다른 캐릭터 해야겠다. 안 되겠다.
1 패배.
근데 또 못 나가겠다, 막상. 팥찌 먹었을 것 같아, 느낌이. 아닌가? 팥찌인가? 나 팥찌?
최고의
아, 아니야. 남의 팥찌 보기 싫어. 아씨, 공격 안 해. 너무 오래 걸려, 인간적으로. 그냥 돌격 갈게. 게임이 아주 바로 잡힙니다.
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보자. 아, 돌격이 이래. 자. 왔다 갔다 거리네, 자꾸. 막 마이크가. 열받네. 내가 자리 했으니까 나 라인 할게, 매너로.
정의의 이름으로.
정의의 이름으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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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졌어, 이 개 같은.
패배.
아, 왜 자꾸 져? <laughs> 개지네, 진짜.
최고의 플레이.